네, 다들 반갑습니다. 파생램프입니다. 자, 4월 25일 마감 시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가드 바짝 올리고 방어들 잘하고 계시나요? 네. 방어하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 위클리 만기 지나고 나서 금요일부터 변곡이 생기면서 확장이 나올 수 있다, 조정 구간에 확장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코스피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나서 금요일부터 고점을 만들고 나서 이번 주 내내 그 코스피는 마이너스 거의 4% 가까운 하락이 나오고 있고, 코스닥은 무려 9%, 장중에 9% 이상 하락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상된 조정이었죠. 예상된 조정이었고, 이 조정 나올 거라고 다들 생각하고 있지 않았나요? 유동성 장세로 올라갔던 시장이, 쉬지 않고 올라갔던 시장이 드디어 유동성의 끝이, 그러니까 누가 봐도 과열이고 신용의 한계가 보이니까 바로 쏟아지면서 하락세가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락세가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하락세가 나올 때 이 다음을 생각해야 되겠죠. 이 하락은 하락인데, 그러니까 오늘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오늘 중요한 날이었는데 코스피로 얘기하면 22평을 지키느냐 하는 자리였고, 이미 코스닥은 22평이 깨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주간방송 때 말씀드렸듯이 그 선물 매매를 하면서 330 라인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죠. 330 라인이 오늘 중요한 라인이다. 이게 깨지면은 폭락이 나올 수 있다. 레벨 다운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주간 방송 중에 330이 깨지면서 지금 매도 아니면 언제 매도하냐 그러면서 4계약까지 들어갔습니다. 4계약까지 들어갔는데 본계좌 풀베팅 하면서 매도세 쪽으로 배팅을 하고, 아무리 못 가도 이거는 327까지 열려있다, 레벨 다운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327까지 그냥 바로 가버렸고, 327에서 머뭇머뭇 하다가 그 다음 레벨까지 325, 보통 한 구간을 2.5로 잡거든요. 2.5로 잡는데 330에서 327, 그리고 327에서 한 2에서 2.5 정도 잡으면 325, 324 정도 나오죠. 그러면서 이렇게 두 구간 정도 레벨 다운이 됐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325 언더로 내려갔으니까 언더슈팅이 좀 걸린 상태라서 마지막에 좀 복귀를 하면서 반등 나오고 마무리가 되었는데, 제가 오늘 주간방송 때 말씀드렸듯이 중요한 라인, 지지, 중요한 지지대나 저항대 돌파가 나오거나 지지대 이탈이 나올 때, 이럴 때 잘해야 됩니다. 지지대 이탈이 나올 때나 저항대 돌파가 나올 때, 이럴 때 판단을 잘해야 되는데, 제가 이탈이 나오고 나서 드린 말씀이 이탈되고 나서 앞전에 한번 이탈이 됐습니다. 이탈이 됐는데 이탈되고 나서 바로 되돌림이 와야 된다. 빠르게 되돌림이 와야 된다. 만약에 이게 두 번째 이탈이, 이 첫 번째 이탈이 살짝 나왔을 때 두 번째 이탈 나오고 나서 이게 만약 휩소라면은 오늘 인정하겠다. 저점을 인정하겠다. 하지만 이게 이탈이 만약에 휩소가 나오더라도 해볼 만한 자리고 이 정도는 배팅을 해봐야 된다. 이때 안 하면 언제 하느냐 라고 말씀드린 게 330 이탈하고 나서 바로 회복이 안 됐습니다. 바로 회복이 안 되고 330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언더에서. 그러고 나서 쏟아진 겁니다. 그 때마침 뉴스까지 나왔습니다. 금감원장이 2차전지 과열, 뭐 불공정 거래, 혐의 신속조사. 이게 10시 7분 정도에 나왔습니다. 10시 7분 정도. 시장이 언제부터 빠졌나요? 시장이 딱 10시, 곧 여기서 10시, 여기가 10시 7분 정도 되죠. 여기서부터 조금씩 내려오더니 본격적으로 10시 반 시간 변곡에서 중국장 개장하면서 쭉 밀렸습니다. 상해도 같이, 항셍도 같이 밀렸고. 그래서 이렇게 폭락이 나왔는데, 근데 이런 뉴스 때문에 빠졌겠습니까? 이거는 그냥 뭐 한번 여러 번 비유를 하는 말이지만 울고 싶은 애한테 뺨 때린 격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시장은 떨어질 준비를 하고 있었어. 이미 과열 징조가 보이고 있었고, 신용에 대한 더 이상 대출을 안 해주고, 그 다음에 SG 뭐 증권 사태라고 말할 정도의 그런 문제가 지금 터져 나오고 있었고, 전조가 다 있었습니다. 그런 문제가 다 있었는데 그걸 몰랐다고 하면은 방관하는 거죠. 다 눈치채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결국은 오늘 시원하게 하락이 나왔는데, 이럴 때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아, 이제는 많이 빠졌으니까 기술적 반등을 노려볼까?
응? 이제 많이 빠졌잖아. 고점 대비로 8%, 9% 빠졌는데 이제 기술적 반등 나오지 않을까? 자, 냉정하게 얘기해 볼게요. 자, 본인한테 질문을 해 보십시오. 지금 물론 지금 고점 대비로 코스피가 4% 정도, 코스닥이 한 9% 정도 빠졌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 자, 반등이 나온다 치자. 반등이 나온다 쳐도 이 반등 나오고 나서 이 고점을 돌파하겠습니까? 이 고점을 돌파하겠습니까? 확률적으로. 이게 고점 돌파가 나오겠습니까? 당분간 나올까요? 나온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참 특이한 사람입니다. 이 고점 돌파가 이 지금 하락이 나오고 나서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매수를 하더라도 결국 고점 돌파가 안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잘 해봐야 횡보로 늘어지는 겁니다. 제일 좋은 시나리오를 보더라도 이 정도지, 아니면은 다시 꼬꾸라지나 하락이 나올 겁니다. 응? 이렇게 빠지고 나서 반등이 나와봐야 고점 돌파는 힘들다고 보는 게 맞고, 고점 돌파를 힘들다고 본다면은 오히려 저점 지키면 다행이죠. 깨고 안 내려가면 다행이지. 네, 깨고 안 내려가면 다행입니다. 시장은 약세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심리 위축되어 어쨌든 SG 사태든 금감원에서 금감원장이 뭐 과열이라고 얘기를 했든, 이 금감원장을 탓할 게 아니라 부동산이 과열이고 떨어진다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떨어졌습니까? 그 말 때문에 떨어진 게 아닙니다. 떨어질 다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제 옥석 가리기 아니면 이제 실체가 나오는 거죠. 2차전지에 2자만 들어가도 같이 올랐던 애들이, 덩달아 올랐던 애들이 천보 같은 경우에 실적 발표 쇼크가 나오면서 오늘 14% 하락이 나왔고, 뭐 선두권에 있었던 에코프로 그리고 포스코 관련주 뭐 이런 애들도 다 같이 무너지는 모습입니다. 다 같이 무너지는 모습이고, 준비를 안 했으면 진짜 내 계좌를 방관한 겁니다. 네.
저번 주 목요일날 위클리 만기 지나자마자 변동성 확장이 나오고 조정의 신호가 나왔으니까 조심하자고 말씀드렸을 때 자기 계좌 관리나 오히려 파생인들한테는 기회입니다. 기회. 파생인들한테는 얼마나 큰 기회입니까? 정말 오늘 제가 오전장 하면서 재밌다고 말씀드렸죠. 변동성이 얼마 만에 나오는 거야. 이 변동성 하루에 2%가 왔다 갔다 하는 이 변동성이 얼마 만에 나옵니까? 특히 국선, 코스피 200 선물 변동성 안 나와서 재미가 없는 거지. 우리 파생인들한테는, 파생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정말 재밌는 시장이 연출되는 겁니다. 네, 설렙니다. 오랜만에 설렙니다. 이렇게 올라갈 때는 재미없습니다. 파생 얘기를 더 한다면은 상승장에서는 재미없습니다. 상승 랠리가 나올 때는 그냥 주식 들고 있고, 네, 레버리지 들고 있고 상방적으로 그냥 홀딩하고 있으면 됩니다. Buy and holding이 필요한 거지 여기서 뭐 샀다 팔았다 할 필요 없는 구간입니다. 근데 이 매도가 나오면은 재밌죠. 오늘처럼 이런 모습도 나오고 앞으로 재밌는 시간이 연출될 것 같습니다. 파생인들은 기회가 올 수 있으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플레이 잘 하셔서 좋은 수익 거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네, 야간장에 뵙도록 할게요. 다들 파이팅입니다. 기회는 항상 옵니다. 성투하십시오.